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자, 어제 줄 중간에 작업해 놓은 거를 완료를 못했습니다. 생각보다 작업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고, 뭐 이제 이런저런 핑계 때문에 오늘 좀 하려고 지금 좀 나왔습니다. 한 반도 못한 것 같아요, 어제. 일단은 또 작업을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제 이거 놔두고 간 게 여기 있었네요. 줄 띄워놓은 거부터 한번 좀 볼게요. 제가 어제, 자, 보시면 이렇게 줄을 가운데다가 이렇게 묶어놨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쓰러지지 않았죠? 물론 이제 안 쓰러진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은 이제 기존에 쓰러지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안 묶어놨습니다, 그냥. 예, 근데 잘 버텼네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지금 쓰러진 거 없이 잘 있네요. 여기. 바로 안 묶고 한 바퀴 돌려서, 제가 어제 이제 말씀드렸죠, 이거는요. 돌려서 이렇게 이번에다가 이렇게 묶어주면 양쪽으로 흔들림이 아무래도 더 잡히겠죠. 이렇게. 그래서 보면은 다 대부분 잘 서 있습니다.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고 보니까 잘 서 있네요. 뒤쪽에가 좀 많이 이렇게 쓰러졌었거든요. 근데 쓰러지는 거 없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더 봐야 돼요. 예. 여기 청개구리가 있습니다. <laughs> 보이시나요, 청개구리? 예. 우리 파수꾼. 청개구리가 있음으로 인해서 나방이나 이런 것들이 여기 올 수가 없죠. 오게 되면 잡아먹힐 테니까요. 자, 그래서 줄 띄우기는 제 나름대로는 좀 성공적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줄을 한번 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하면 되겠군요. 줄을 띄워놓은 것도 있고 안 띄워놓은 것도 있는데, 이제 안 띄워놓은 거는 줄을 하나씩 좀 잡아주려고 이렇게 생각 중입니다. 근데 뭐 다 하는 건 아니고, 어차피 이제 뭐 줄이, 아이고, 이거 리본으로 묶어줘야 되는데, 왜냐면 그래야지 한쪽은 풀리기가 좋죠. 저쪽도 리본 묶어 놓긴 했는데 최대한 다 양쪽을 다 리본으로 묶어서 어느 쪽에서 풀리더라도 푸르는데 문제 없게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조금 여유 있게 잡아주는 게 좋긴 하고요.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해주면 좋죠. 네. 그럼 이제 여기 가운데도 잡고 있고, 말씀드렸듯이 안 흔들리게. 이 고추를 재배하면서 이제 항상 느끼는 어떤 트라우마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러한 생각들이 있어요. 뭐냐면, 도대체 어디까지 이 사람이 개입을 해야 되나? 어디까지 개입을 하는 게 맞을까? 라는 부분이에요. 이게 왜 항상 문제가 되냐면, 너무 많은 개입을 하게 되면 실상 혼자서 살아갈 수가 없어요. 이 고추라는 작물 자체가. 그렇다고 사람이 24시간 지켜볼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축구로 따지면 이 지역 방어를 할 거냐, 아니면은 맨투맨을 할 거냐. 근데 저는 제 생각에는 저는 지역 방어가 맞다고 생각해요. 맨투맨은 안 됩니다. 맨투맨은 안 돼요. 맨투맨은 제가 봤을 때는 마마보이를 양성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너무 모든 걸 다 간섭을 해준다면 혼자서 자생 능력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인 거죠, 그 부분이. 그러니까 이제 이게 조금 혼자서도 자생할 수 있는 최대 최소한의 부분만 내가 이게 좀 참견을 하는 게 오늘 맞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근데 대부분 이제 고추 농사를 지으시는 뭐 유튜버 분들이나 이제 이렇게 보면은 아니에요. 그냥 아주 애지중지 안달복달입니다. 예. 조금만 뭐 아주 살짝만 문제가 생겨도, 문제가 생길 것 같은 조짐만 보여도 가만 놔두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여기 좀 먹었습니다. 이렇게 먹었죠? 먹었어요. 많이 먹진 않고 <laughs> 조금 먹었습니다. 이렇게 좀 약간 병치레를 좀 하고 있어요. 그럼 이거를 가만 안 놔둡니다. 예, 바로 약을 쳐야 돼요. 바로 발견하자마자 바로 약 치는 겁니다. 왜? 수량이 적어질까봐 걱정이에요, 항상. 그게 문제죠. 예. 결국 수량과의 싸움인데, 이 작물이 스스로가 조금 버틸 수 있는 능력을 주는 게 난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저는 개인적으로 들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그렇게 안 하시죠. 예. 대부분은 그렇게 안 하시고 그냥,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제 농사를 짓고 있는 이 방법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단지 조금 더 튼튼한 작물을 키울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갖는 거죠. 그리고 자연 스스로가 어느 정도는 서로 주고받는 그 관계 속에서 이렇게 저도 작물을 가져가고 자연도 어느 정도 작물을 가져가는, 그러니까 요런 식의 재배가 정신 건강이나 육체적으로 건강이나 육체적인 건강이나 이런 게 다 좋은 게 아닐까. 물론 이제 수량이 안 나와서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신다면 그거는 이제 어쨌든 그것도 정신 건강에는 안 좋은 거니까 당연히 정신 건강을 위해서 약을 쳐야겠죠. 근데 그런 식으로 재배를 하게 되면 너무 힘들대 그죠.
결국에는 어떠한 일이 생기냐면 작물도 스스로 이제 그 어떤 이겨낼 수 있는 힘이 갈수록 적어지고, 또 사람도 갈수록 피곤해지고, 보니까 거의 한 3일에 한 번씩 약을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3일에 한 번씩 계속 약을 쳐주는 거예요. 계속. 이유는 간단하죠. 뭐 벌레가 나방이 먹고 이렇게 구멍이 막 뚫려 있고 진딧물이 있고, 그러니까 그냥 계속 그냥 약으로 그냥 키우는 겁니다. 고추 재배를 약으로 하는 거죠. 여기 안 쓰러졌네요. 안 쓰러진 데는 안 하겠습니다. 이런 데는 저쪽에 끈을 묶어놨기 때문에 제가 해주도록 하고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그냥 단지 그거예요. 무엇이 중요한, 어떠한, 아이고, 이렇게, 어떠한 목적으로 이거를 재배하느냐에 따라서 작물의 어떤 퀄리티가 달라진다. 그 퀄리티라는 게 깨끗하고 뭐 상품성 있느냐 없느냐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리는 건 얼마나 이 작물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느냐. 그리고 또, 아이고, 여기다 묶으면 안 되겠네. 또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 얼마나 약이 얼마나 잘 듣느냐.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생길 겁니다. 보통적으로 보면은, 이제 제가 봤을 때, 이게 지금 나방이 먹은 거거든요. 나방이 이렇게. 예. 보통적으로 보면 약으로 결국에는 처리가 안 돼요. 예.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약으로 그걸 다 이겨낼 수 있다면, 저 놔두었네. 탄저병도 상관이 없고, 약간 뭐 어떤 병이든 간에 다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무방제를 강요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약을 최소한으로 사용하면서 재배를 한다면 조금 더 좋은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또 농부도 육체적으로 좀 덜 힘들겠죠. 네. 안 그러면 농부들이 이거 약을 치느라고 쇠가 빠집니다. 쇠가. 네. 쇠가 빠져요. 그만큼 힘들다는 거죠. 그리고 약도 많이 먹어야 되고, 농부 스스로도 엄청나게 많은 약을 먹어야 되잖아요. 아무리 마스크를 하고 한다고 하더라도 일정 부분 피부에 흡수될 수밖에 없고 또 먹을 수밖에 없고, 이제 그런 거죠. 네. 뭐가 중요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마인드는 분명히 필요하다. 제가 봤을 때는 안 묶어놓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또 쓰러지거나 하게 되면은 묶어놓도록 할 거고요. 안 쓰러지는 것도 있을 겁니다. 뿌리가 튼튼하게 내린 거는 웬만한 바람에는 잘 쓰러지지 않을 거예요. 제가 이제 조금 그래도 걱정돌이라서 이렇게 신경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한 거에 좀 어폐가 있을 수 있는데, 저도 가능하면은 조금 되도록이면 좀 적게 신경을 쓰려고 부단히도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일단은 한번 신경을 쓰기 시작하면 아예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고추 일단은 이쪽 Y자 다 묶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작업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쩌다나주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추 많이 컸습니다. 네, 많이 컸어요.